네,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시대 때 있었던 수문 앞 광장의 부흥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부흥회의 모습은 구약 시대에는 아주 생소한 풍경이었지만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아주 익숙한 풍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부흥회를 하는 교회가 많지 않지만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부흥회를 하는 교회가 많았습니다. 부흥회를 하면 늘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씀 듣고 회개하며 울부짖는 성도들, 또 뜨겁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결단하는 성도들, 또 불치병에 치유된 성도들, 환상과 천사들을 보는 성도들 등등 부흥회를 하다 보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부흥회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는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이 있습니다. 100년도 더 전에 일어난 부흥회로서 평양 장대현 교회에서 길선주 목사님의 인도하에 열흘 동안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그곳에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임했는데 길선주 목사님을 비롯해서 온 회중들이 회개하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부흥회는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평양을 넘어 전국으로 크게 확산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평양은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리게 됩니다. 그리고 2007년에 평양 대부흥운동 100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10만 명이 모인 적이 있습니다. 평양 대부흥운동을 재현하려고 했지만 그 영향력은 굉장히 미미했고 일회성의 이벤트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에 전국 여기저기서 부흥 집회가 있었지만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모여도 부흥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모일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교회는 그런 부흥의 역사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것일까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교회 안에 부흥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복음이 널리 전파되고 사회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는 없지만 다행히도 오늘 느헤미야의 말씀은 그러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느헤미야의 배경을 살펴보면 페르시아가 고대 근동을 지배하던 시기였고 느헤미야는 페르시아의 고위 관리로서 왕궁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고레스 칙령으로 인해서 고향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1차 포로 귀환 때는 스룹바벨이 지도자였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재건했습니다. 그 후 80년이 지난 뒤 2차 포로 귀환이 있었고 에스라가 예루살렘에서 개혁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10년이 지난 뒤 3차 포로 귀환 때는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으로 예루살렘에 오게 되었고 예루살렘 성벽을 52일 만에 다시 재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약 4만 2천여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느헤미야 8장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8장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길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들의 갈망입니다. 오늘 말씀 1절과 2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이고 있습니다. 그 수가 얼마나 되었을까요? 느헤미야 7장 66절 말씀에 의하면 약 4만 2천여 명 되었을 겁니다. 이렇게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남자나 여자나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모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나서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모였다는 것입니다. 에스라가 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 느헤미야가 시킨 것도 아닙니다. 그들 스스로가 모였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에스라에게 말씀을 읽도록 요청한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종교 지도자들이 주관하는 집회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고 이를 위해서 에스라에게 요청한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보기 드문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단적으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느 개개인에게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듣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그 갈망이 그들을 수문 앞 광장에 모이게 했고 에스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에 대한 갈망이 없다면 말씀을 들으러 교회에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배우는 모든 것은 바로 말씀에 대한 갈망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다른 것들을 더 갈망할 때가 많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기를 갈망하고 또 인정받기를 갈망하고 부유해지기를 갈망하고 명예 얻기를 갈망하고 또 여유롭고 행복한 일상을 갈망합니다. 물론 갈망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하는 것도 갈망이기 때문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맛집을 찾아다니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요즘 말로 핫플이라고 말하는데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맛집을 찾아가서 인증샷을 찍고 오는 것이 취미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것은 맛있는 음식에 대한 갈망을 보여줍니다. 누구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합니다. 이것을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에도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것들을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갈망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소홀히 여기고 말씀을 소홀히 여깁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 취미생활도 열심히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세상에선 누구보다 부지런하고 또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가지만 예배 생활은 주일 예배 한 번으로 끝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들 가운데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부흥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배우기를 갈망할 때 일어납니다. 이처럼 부흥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갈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 말씀해 보시면 오순절날 성령 충만을 받은 성도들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고 말씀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왜 날마다 모였을까요? 말씀을 사모해서 사도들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였습니다. 영적인 부흥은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교회 나올 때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나요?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기대하고 나오셨나요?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다고 믿으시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성령이 역사하는 부흥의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갈망이 없이는 결코 성령의 역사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의 태도를 변화시킵니다. 오늘 말씀 3절에 보시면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묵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여기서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율법책을 읽고 있습니다. 율법책은 모세오경을 말하겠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우리에게 율법책은 굉장히 고리타분하고 지루하고 따분한 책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것도 새벽부터 정오까지 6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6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잘 아실 겁니다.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도 설교가 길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즘 성도들은 긴 설교보다는 짧은 설교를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요즘 MZ세대라고 젊은 세대들은 무언가에 집중하는 시간이 굉장히 짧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 사이에서는 쇼츠라고 하는 짧은 영상이 굉장히 인기입니다. 15초 내외로 제작한 영상을 말하는데 그들은 그것도 2, 3초 빨리 넘겨보다가 재미가 있으면 끝까지 본다고 합니다. 그러니 교회 나와서 말씀을 듣는 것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래 듣지 못하는 것은 시대가 변해서도 아니고 은혜를 받지 못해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쇼츠를 좋아하는 젊은 세대들도 맛집에 가서 1시간 이상 줄 서서 먹는 것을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맛있는 음식에 대한 갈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부흥회를 하면 오전에 3시간, 오후에 3시간, 저녁에 3시간 이렇게 하루에 9시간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교회도 몰려들었습니다. 또 예전에 서울에서 교회를 다닌 적이 있었는데 주일날 예배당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밖에서 1시간을 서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불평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또 예전에 대학교에서 강의를 들을 때 하루 3시간 연강이 있었는데 교수님 말씀을 한 글자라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화장실도 가지 않고 집중해서 강의를 듣는 학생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안에 무언가를 갈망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긴 시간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갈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음에 말씀에 대한 갈망이 없다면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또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달라고, 말씀을 들을 환경을 허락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들의 경외심입니다. 오늘 말씀 4절과 5절 말씀에 보시면 그때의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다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hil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성경책을 펼 때 그들은 어떻게 했나요? 예, 모두 일어섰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도 예배를 시작할 때 처음에 일어서서 예배를 드립니다. 네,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는 것인가요? 바로 하나님 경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일어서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6시간 동안 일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말씀만 듣지 않았습니다. 6절 말씀에 보시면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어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했습니다. 손을 들었다는 것은 몸과 마음 전체를 하나님께 드렸다는 표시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딴 곳에 가 있으면 안 됩니다. 온 마음을 집중해서 말씀을 들으시고 또 아멘으로 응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긴 시간 동안 일어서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또 손을 들고 아멘하고 또 때로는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그들은 안락한 의자에 앉아있지 않았습니다. 또 냉난방 시설도 없었습니다. 또 영상이나 음향 시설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집중해서 들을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긴 시간 동안 손을 들고 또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들리는 순간 성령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말씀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개척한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의 역사와 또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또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는 교회였습니다. 그 비결은 바로 말씀을 받는 태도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해 보시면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네, 이처럼 데살로니가 교회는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에 그 말씀이 믿는 자들 가운데 역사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외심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 떨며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공동체에게 하나님은 부흥의 역사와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들의 반응입니다. 네, 오늘 말씀 8절과 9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네, 여기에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깨달음은 말씀을 들었을 때 일어나는 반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아무런 깨달음이 없다면 어떨까요? 네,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결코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회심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이 믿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말씀을 깨닫는 것은 나의 죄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음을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심한 사람들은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울부짖으며 기도합니다. 말씀을 깨닫고 우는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 9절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듣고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고 또 우상을 섬겼고 그래서 내 죄가 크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얼마나 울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읽기만 해도 눈물이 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성경책을 잠이 들게 하는 수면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또 그 사랑에 감격하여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눈물만 흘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울 때 느헤미야와 에스라와 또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9절 하반절에 보시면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또 10절 말씀에 보시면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겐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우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말씀을 들었으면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과 근심을 기쁨으로 바꿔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처음에 말씀을 들었을 때 말씀을 깨닫고 울었지만 그 이후부터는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오늘 12절 말씀에도 보시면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네, 이것이 바로 말씀을 듣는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이 있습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기쁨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회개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충만케 하십니다. 말씀을 듣고 깨달으시고 회개하시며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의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명 수문 앞 광장의 부흥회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공동체 가운데 나타나는 부흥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누군가가 강요해서 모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마음을 갖고 자발적으로 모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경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새벽부터 정오까지 긴 시간을 일어서서 말씀을 들었고 또 손을 들거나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말씀을 듣고 깨달아 회개했으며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들 가운데 기쁨이 충만해졌습니다. 이렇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갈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두려움과 떨림으로 말씀을 들으시고 말씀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부흥의 역사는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하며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슬픔과 근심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또 말씀 가운데 살아가시는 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